샬롬. 주님 안에서 문안드립니다. 오늘부터는 마태, 마가, 누가 복음을 마치고 요한 복음을 통독합니다. 그동안 우리 에베소 초장 가정 여러분들이 잘해 주셔서 드디어 우리가 완독하기로 한4호음서의 마지막인 요한 복음을 통독하게 되었는데요. 너무 많이 감사하고요. 그리고 응원합니다. 그리고 축복합니다. 그럼 통독하기 앞서 요한 복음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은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으로 이 땅에 오셔서 부활의 사건 이후까지 하나님의 아들의 뛰어나심과 영원성을 특별히 강조하고 있음을 봅니다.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부활 사건 이후 60에서 70년 정도가 흐른 주 90년 정도에 흩어져 신앙생활을 하고 있던 디아스포라 유대인들과 헬라 문화권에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요한은 이들에게 예수님이 하나님 대심을 알게 하고 성육신하여 인간이 되신 성자 하나님으로서의 초월성을 강조함으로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할 이유에 대하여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요한복음 20장 31절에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인이라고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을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가 요한복음을 통독함에 있어 몇 개의 중요한 단어들 키워드를 발견하게 되는데 그것은 독생하신 하나님, 믿음, 생명, 말씀, 세상이라는 단어들을 통하여 예수님은 본래 신성을 가지신 하나님으로 유일하신 구주이심을 우리로 알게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 앞서 기록된 마태, 마가, 누가복음은 그리스도의 생애와 죽음에 대하여 보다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는 반면, 요한복음은 그리스도의 직분과 죽음 그리고 부활의 능력을 교리적인 측면에 더 강조하면서 기록하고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요 한복음을 통독하게 된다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에베스 처장 여러분, 우리 통독을 시작할까요? 파이팅! 요한복음 제1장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말미야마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돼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참빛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바되었을 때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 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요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요. 내가 누구냐? 모를 때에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나는 아니라. 네가 그 선지자냐? 아니라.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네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자의 소리로라. 그들은 파리새인들이 보낸 자라 또 물어 이르되 네가 만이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데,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이 일은 요한이 세례 베풀던 곳, 요단강 건너편 배단위에서 일어난 일이니라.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에 나타내려 합니다. 내가 봄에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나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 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느냐 라비여 어디 계시오니까 라비는 번역하면 선생이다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10시쯤 되었더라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개바라 하리라 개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이 첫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빌립은 안드레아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베세다 사람이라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순이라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수 있느냐 와서 보라 예수께서 나다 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내가 무화과나무 아래 있을 때 보았노라 라삐어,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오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내가 너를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큰 일을 보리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내리락하는 것을 보리라. 제2장 4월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의 홀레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홀레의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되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여 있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도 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예수께서 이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시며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그 후에 예수께서 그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셨으나 거기에 여러 날 계시지는 아니하시니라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노권으로 책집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삼원는 열심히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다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길, "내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이 성전은 46년 동안의 지역권을 내가 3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다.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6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시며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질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습니다.